네, 반갑습니다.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, 코인 강림입니다. 지금까지 제 영상을 꾸준하게 봐주신 분들은 지금 홀딩 중인 이더리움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느낌을 충분히 느끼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매번 뭐라고 말씀드렸죠? 자, 이런 최근의 약세 흐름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까 딱 알려드리는 대로만 따라오라고 했죠. 결국 이더리움은 이번에도 제가 짚어드린 기준대로 움직이며 최근 며칠 동안 유의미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과정에서 매수 구간도 다 짚어드리면서 저희 홀더분들의 평단가 그리고 손익비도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 드렸죠. 그러니까 이번 영상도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이번 주 잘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. 자, 먼저 일봉으로 살펴보면 역시나 오백육십만 원, 육백칠십만 원 박스권은 깨지지 않고 이어오고 있습니다. 즉, 제 관점도 변함없이 유지가 되고 있죠. 자, 정말 강력한 지지 구간이라고 말씀드린 박스권 하단 매물대에서 최근에 정말 유의미한 반등 움직임까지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박스권 안에서의 매수 기준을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잡아드렸냐면요. 이렇게 빠지는 구간마다 박스권 하단 매물대 오백육십만 원에서 오백팔십만 원 사이에 분할 매수를 지속적으로 이어가라고 말씀드렸죠. 이처럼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매수 기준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차트를 좀 더 확대해서 네 시간 봉으로 보면 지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지난주 목요일에도 매수 자리를 주었던 모습 보이시죠? 여기서 제때 분할 매수를 하신 구독자분들 잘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부터 드리고 싶어요. 또한 매수 기준은 알고 계시더라도 이 비중 분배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많은 질문들을 주셨는데요. 그 부분까지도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한 분 한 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정말 전혀 문제 없으실 겁니다. 그래서 만약 아직까지 매수를 고민하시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딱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어쨌든 한동안은 이 박스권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 저희 목적은 이더리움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니까요. 앞으로라도 이 박스권 하단 오백육십만 원에서 오백팔십만 원 사이 구간이 올 때마다 틈틈이 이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보세요. 그 다음은 어떻게 하냐고요? 자, 정보방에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. 홀더분들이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. 마지막으로 홀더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여기 박스권 하단 매물대 오백육십만 원 있죠. 여기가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냐면 원래 여기가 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최고점 갱신을 저지했던 말도 안 되는 저항 매물대였어요. 근데 이렇게 확대해서 잘 보세요. 올해 팔월 달에 돌파한 다음에는 이런 수차례 반복된 조정에서 심지어 지난주까지도 단 한 번의 예외 없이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 말은 뭐다? 그만큼 강력했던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되었다고 해석할 수 있고 그만큼 신뢰도가 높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가격대를 기준으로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오백팔십, 오백육십만 원 사이로 눌릴 때마다 최대한 싸게 싸게 매수해서 안정적으로 끌고 가보자고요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홀더분들 이것만큼은 반드시 기억해주세요. 목표는 오로지 단 하나, 이더리움을 최대한 비싸게 판다. 이것만 생각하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? 저는 최소 이더리움이 천만 원은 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시장 졸업까지 바라보실 분들은 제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정보방에도 꼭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움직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도 추가적인 움직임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니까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